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.
제발 끝내줘. 제발 끝내줘. 제발 존나 힘들어. 아, 제발 끝내라. 제발. 우리 미니언들. 내가 C된 끝낸다. 적진 존나 몰래 쳐들어가서 다 죽여버린다. 다 깨졌지? 뒤졌어. 여러분들 잭스의 힘을 보여드릴게. 존나게 내가 영웅이 되겠어. 마지막에. 공격 준비 완료. 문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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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자. 저 새끼들 분명 위로 올 거야, 그치? 위로 올 거니까 숲 타고 온다. 숲으로 타고 오니까 옆에 살짝 돌아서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존나 살짝 돌아서 넥서스 뽀세이러 갑니다. 넥서스 존나 뽀세이러 갑니다. 몰래 존나 몰래 가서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존나 몰래 가서 티 존나 안 났죠? 뭐야? 왜 안 부서져?
더블 킬.
아, 이거 부셔야 돼, 씨발. <laughs> 아, 제가 <laughs> 몰랐어, 이 개새끼야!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넥서스 깰 수 있어? 아, 그래? <laughs> 아, 억제기 하나만 부시면 돼? <laughs> 몰랐지. 응. 어, 아이언! 아니, 씨발. 아이언. <laughs> 나 아이언이야? <laughs>
Do know 독박. This is DokparkTV.